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사천식 바베큐 마스터하기. 집에서 즐기는 중국 사천성의 맛. 사천식 바베큐는 그 특유의 매운맛과 풍부한 향으로 유명합니다. 이 레시피에서는 사천식 바베큐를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합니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재료 준비부터 조리법, 그리고 유의해야 할 사항까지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재료 준비하기. 필수 재료. 다양한 종류의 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와 야채, 피망, 양파, 버섯. 사천식 마리네이드 소스 직접 만들기 혹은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 사용 가능. 마리네이드 소스 재료. 간장, 참기름, 사천 페퍼, 마늘, 생강, 청주, 설탕. 재료 손질법. 고기와 야채 손질. 고기는 한입 크기로 썰고 야채는 고기와 비슷한 크기로 준비합니다. 소스 재료를 모두 섞어 마리네이드 소스를 준비합니다. 고기와 야채를 소스에 최소 1시간 이상 재웁니다. 조리기구와 사용법. 바베큐 그릴 선택. 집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그릴을 선택합니다. 숯불 그릴이나 전기 그릴 모두 가능합니다. 그릴 사용법. 그릴을 충분히 예열합니다. 마리네이드한 고기와 야채를 그릴 위에 올리고 중간 불에서 굽습니다. 고기는 겉면이 바삭하게, 야채는 약간의 숯불향이 나도록 조리합니다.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아버지의 조언. 사천 페퍼는 매운맛의 강도를 조절하기 위해 사용량을 조절합니다. 고기와 야채는 골고루 굽기 위해 자주 뒤집어줍니다. 마리네이드 소스에 재워둔 재료는 너무 오래 그릴 위에 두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사천식 훠궈. 사천식 바베큐와 비슷한 매콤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고기와 야채를 매운 국물에 데쳐 먹는 요리입니다. 마파두부. 사천 특유의 매운맛을 가진 대표적인 요리로 부드러운 두부와 강렬한 맛의 소스가 조화를 이룹니다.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레시피로 사천식 바베큐와 함께 즐기면 좋습니다. 결론. 사천식 바베큐는 집에서도 충분히 만들어 즐길 수 있는 음식입니다. 본문에서 안내한 재료 준비법, 손질법, 그리고 조리법을 따라하면 사천성의 맛을 집에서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천식 훠궈나 마파두부와 같은 유사 요리를 함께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 도전하는 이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자세한 조리법과 주의사항을 안내했으니 이 기회에 중국 사천성의 풍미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매콤하고 풍부한 맛의 사천식 바베큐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